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엠버라는 이 보석 같은 게 이게 지금 뭐를 하던 간에 무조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필수로 들어가요. 뭘 하던 간에. 제작을 하던 강화를 하던 감정을 하던 그리고 아티팩트를 하던 뭘 하던 간에 메인으로 필요한 것들의 주 재료가 엠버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거를 파밍을 해야 되는데 요 파밍하는 곳이 지금 이제 밑에 구간에는 뭐냐 발할라 이제 발키리 전당이라 해서 엠버의 방이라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은 거기서 이제 캘 수가 있고, 그리고 일 일 미션 열 개를 하게 되면은 여기 열 개 상자에서 엠버 천 개를 줍니다. 그 다음에 사가를 깨면은 사가 퀘스트 중에 이렇게 완료를 하게 되면 이렇게 엠버를 주는 것들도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있고, 그리고 그 퀘스트에서 임무 반복회를 보다 보면은 이렇게 퀘스트로 주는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완료해가지고 업적 보상으로 이제 반복회를 하게 되면 이렇게 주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제일 중요한 세계수의 협곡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찐 엠버 파밍 존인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초반에 발할라 발키리 전당에서 너무 엠버의 방에만 지금 집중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엠버의 방에서 물론 급하면은 갈 수는 있긴 하겠는데 굳이 갈 필요가 없고 그냥 여기서는 그냥 경험치 먹고 어, 레벨업 하는 게 더 이득입니다. 굳이 저기서 할 필요 없이 빠르게, 오히려 빠르게 제가 이제 올려놓은 이제 레벨업 루트대로 해가지고 빠르게 레벨업을 치신 다음에 메인캐를 민 다음에 세계수의 협곡으로 오시는 게 더 이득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몹을 잡았을 때 엠버 주머니를 주고요. 그리고 여기 필드에 방금 제가 캐고 있던 엠버 있죠. 요게 젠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맵도 엄청 큽니다. 엄청 커가지고 지금 사람을 캐고 있는데 오히려 이게 더 이득이에요. 그래서 굳이 저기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어, 요런 거 와가지고 차라리 빠르게 레벨업을 찍어가지고 그냥 여기를 오세요. 그게 더 이득입니다. 그 사람 많은 데에서 굳이 막 막 뭐, 뭐 열 개 그걸로 막 해가지고 경쟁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빠르게 레벨업 친 다음에 그냥 올라와서 여기서 엠버 수급을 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루 여기 잠사를 돌려서 제가 열두 개인가 까가지고 먹은 게 오천오백 개거든요. 만약에 사과 컨텐츠를 이미 했고 조금의 개수가 필요하다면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긴 하겠지만은 저, 어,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 웬만하면은 빠르게 삼십오를 찍은 다음에 퀘스트 밀어서 여기 올라오는 게 더 이득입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그냥 레벨업을 하세요. 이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이벤트 왼쪽 위에 보면 이벤트 있잖아요. 이벤트 보면은 이 여-, 전설의 자격과 영웅의 자격이 있는데, 여기 보면 엠버 소비라는 게 있어요. 여기 엠버 소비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임무를 완료해야 되는 거 있거든요. 이거를 좀 꼼수로다가 할 수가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 한해서 모르셨던 분들은 좀 도움이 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직접 파밍을 해가지고 오만 엠버를 모으셔가지고 엠버 포장 상자를 사가지고 이렇게 제작을 하시는 방법과, 거래소에서 이 포장된 엠버 상자를 사가지고 이렇게 작업하는 두 개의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클릭을 하게 되면은 오만 엠버가 오만 엠버가 생깁니다. 여기 제작 들어가서 포장된 엠버 상자를 포장한다 하면은 오만이 소비가 된 걸로 됩니다. 포장지는 어떻게 구매를 하냐, 요거는 이제 상점 들어가시면은 이 교환 칸에 소모품 들어가신 맨 끝에 여기 엠버 포장 상자라고 이렇게 이십 다이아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매주 네 개씩. 빠르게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구매해가지고 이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대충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